이렇게 통제가 안 되는 왕은 처음이야.
날씨도 좋은 게 또 뭐 재미난 사건이나 벌어지면 좋겠구나.
주상전하 납시오.
당장 부검을 시작하겠다. 놈들이 숨기고 싶은 거라면 내가 반드시 알아내야 한다는 뜻이겠지. 오보, 이제 내 곁에서 5보 이상 떨어지지 말거라. 가자, 오보야. 삼보야. 삼보는 어디 갔느냐? 너는 나를 졸졸 따라다니면서 귀찮게만 시끄럽게만 하지 말고 가끔 이렇게 도움도 되고 좀 그래야 되지 않겠냐? 어디 보자. 오늘은 뭘 입고 나갈까? 그것만 찾게 된다면 괴수문에 대한 실체를 밝히는 건 시간 문제다. 가자, 오보야.
전하. 전하, 저를 꼭 이리 알토란같이 괴롭히셔야지 직성이 풀리시겠습니까? 완벽해. 오늘부로 예문관에 배속된 검열 윤희서라 하옵니다.
전하. 손.
예?
손. 근데 손이 왜 이렇게 뚱뚱해? 아주 재미난 재주가 있다던데. 한번 보고 들은 것은 절대 잊어버리지 않는다.
오! 엄마!
오보는 둔하기도 당대 제일이다.
제가 왜 그런 비밀스러운 일을 해야 하는 겁니까?
어명인데?